자, 현대시 두 개로 돼 있고 이천이십일 학년도 구월 모평이네요. 역시 모른다는 전제로 풀어봅시다. 보기를 활용하여 가나 감상해라. 자, 자유로운 의사소통이 제한되는 사회, 안 좋은 사회겠죠. 개인은 의사를 표현할 수가 없어 자유가 억압되고 사회가 경직이 됩니다. 자유는 억압이 되고 사회는 경직이 되죠. 그래서 가나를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쓴 시라는 거지. 가는 언어가 제 기능을 하-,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 언어가 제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 언어는 뭐 해야 돼요? 의사소통이죠. 자, 의사소통의 언어는 목적이 있죠. 근데 제 기능을 못한다. 이러한 사회에서 화자는 자기를 뭐하고 있어요? 성찰하고 있어요. 그럼 어떤 점? 어, 내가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못하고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성찰을 하고 있다. 요겁니다. 나는 자유롭게 써야 할 언어를 불박힌 말로 표현함으로써 개인의 의사 언어 사용이 제한된 상황, 비판하고 있는 거 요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다, 다른 의사소통의 방법, 그러면 우리가 뭐야? 준언어적 표현, 비언어적 표현하죠. 웃음이나 몸짓 같은 다른 의사소통의 방법. 이게 뭐냐면은, 에, 자유롭게 쓰는 게 밝혔, 불밝힌 말이 돼버렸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거를 에, 또 다른 언어 소통의 방법을 보여준다. 그러면은 주목해야 될 거, 요거는 뭐예요? 성찰하고 있어요. 뭐하고 뭐 하는 거? 어, 적극적이지 않고 대응하지 못하는 거를 성찰하고 있어요. 그 다음 이 번은 뭐 하는 거? 또 다른 의사소통, 의사소통, 웃음이라든지 몸짓이라고 했어요. 한번 봅시다. 몸짓이라고 했어요. 어이, 앞으로 가버렸네. 몸짓, 어, 웃음이나 몸짓. 자, 요게 이제 이 시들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읽어봅시다. 어, 김수영은 여러분 많이 공부했죠? 사일구 시인이라고요. 사일구 시인이라고. 그래서 작품이 여러 가지 있는데 좀 제대로, 어, 알아줄 건 좀 알아줘야 됩니다. 활자는 자유를 말하는데 나의 영은 죽어 있는 거 아니야? 활자는 자유를 말하고 있어요. 근데 나의 영은 뭐예요? 죽어 있어요. 억압된 사회에서. 벗이요.
그대 말을 고개 숙이고 듣는 것, 고개를 내가 숙이고 듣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겠지. 그러면 마, 고개 숙이고 듣는 거는 뭐예요? 그냥 따르는 거잖아요. 모두 다 마음에 들지 않아라. 너는 마음에 들지 않지. 모두 다 마음에 들지 않다. 황혼도, 잡초도, 페인트빛도, 고요함도. 자, 모두 모두 마음에 안 들어요. 뭐 뭐요? 황혼도, 잡초도, 페인트빛도, 고요함도. 그대의 정의도 우리의 섬세에도 행동이 죽음에서는, 욕된 교회에서는, 자, 행동이 뭐에서 죽음에서 나오는 욕된 교회에서 오늘도 내일도 과거도 현재도, 이거는 과거겠지? 이건 뭐야? 현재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래서 성찰한다. 그대는 간간히 자유를 말하는데, 그대는 활자는 자유를 말하는데, 아까 변형됐죠? 수미상관이 나의 영은 죽어 있는 거 아니냐. 그러면 그대가 뭐였어요? 활자였죠. 일련에서 활자에 대응되는 게 그대고요. 활자는 자유를 말하는데 이렇게 되죠. 활자는 자유를 말하는데 그대는 자유를 말하는데, 맞아요. 바뀌고만 바꿨어요. 어, 나의 영은 죽어 있는 거 아니냐 하면서 성찰하는 내용이다. 그 다음 누구죠? 어, 김혜순의 한강물이 얼고 눈이 내린 날. 한강물을 얼고 눈이 내린 날 배들을 구경하라고 했다. 강물에 붙들린 배, 어머, 붙들린 언어, 붙들린 언어, 어, 불 밝힌 말, 배들을 구경했어요. 훈련받나 봐. 아니야. 딱딱하게 얼었네. 배들을 비우느라 시시덕거렸어요. 이 배들을 우리는 뭐 했어요? 비우느라고 했어요. 오, 쟤네들 훈련받나 봐. 아니, 어? 발등까지 얼었네. 일렬로 늘어서 있어요. 한강물 흐르지 못해 눈이 덮은 날 강물 위로 웃음을 참지 못해 나뒹굴며 보았다. 뭐를 보았어요? 얘를 구경하러 갔는데 뭐 불 밝힌 말들을 보았어요. 여기서 배들을 구경하러 갔는데 그와 비슷하게 뭐야? 불 밝힌 말들을 우리는 보았다. 도치법 썼네. 그냥 이런 거는 그냥 도치법은 읽으면서 좀 생각을 해야 돼요. 가끔 도치법은 나옵니다.
언강물 어나 맞붙은 사이로 배들이 배들이 말들이 둘 다 뭐예요? 붙들렸고요. 불 밝혔어요. 숨죽이고 있는 걸 비웃으며 우리는 빙그르 빙그르 아까 뭐였어요? 시시덕거렸죠. 시시덕거렸죠. 그러면서 웃음을 참지 못하고 나뒹굴고 또 우리는 또 뭐하고 있어요? 숨죽이는 거 있는 거 비우면서 빙그르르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어요. 이 정도 정리됐네. 그러면은 어디가 힘드셨나? 어, 삼십구 번? 자, 요거 삼십구 번 전형적인 문제인데 요 앞에 거는 뭐야? 표현 수단이고요. 요거 뒤에는 표현 효과예요. 그래서 두 개를 다 한꺼번에 보지 말고 표현 수단만 먼저 살펴보라고 했어요. 그럼 가시에 대한 거니까 시간적 표현, 시간 부사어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어제, 어? 오늘, 내일, 지금 열거, 오늘, 내일 들어갔네. 인식 변화. 아, 여기까지 아직 안 봅시다. 이거는 일단 나왔어요. 대상에 대한 호칭을 전환해서 뭐야? 벗, 그대, 활자 이렇게 되죠. 음, 활자를 벗이고 이것도 나왔네. 원근을 나타내는 지시어. 이건 뭐 멀고 가깝고에 대한 이야기인데, 음, 원근은 안 나왔네요. 물음의 형식, 죽어 있는 거 아니냐? 형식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동일한 구전 반복은 너무 많이 있죠. 물음의 형식이고, 아, 이건 너무 많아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인식의 변화 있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인식의 변화라고 하면은 뭐야? 나는 여기는 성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인식의 변화가 있으려면은 뭐야? 성찰 안 하고 적극적인 대응을 해야지. 시적 대상이 뭐예요? 활자예요. 여러분들 문제 풀 때 실적 대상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안 쓰고 풉니다. 이거 쓰고 풀어야 돼. 경외감? 아니에요. 어. 경외감의 뜻 확실하게 알아야 돼. 두려울 경자예요. 아니 아니 공경할 때 경자고 두려워할 외자예요. 그러면서 뭐야? 대상을 두려워하면서 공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지, 아주 엄청난 초월적인 대상한테는 우리가 뭐야? 경외감을 갖는 거죠. 대상의 움직임 뭐 앞에서부터 틀었으니까 안 되고, 물음 형식에서 깨달음이 부정이 돼요. 시적 대상 뭐야? 활자예요.
깨달음이 부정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부정적 정서가 시적 상황 뭐야? 활자가 나의 영이 죽어 있는 거. 뭐 하는 거? 응? 내가 요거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대응하지 못하는 거. 그게 점점 더 심화됩니다. 자, 마음에 안 드는데 어때요? 내가 요러는 게 마음에 안 들겠지? 근데 나 모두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삼십구 번은 어, 무엇이 문제였지? 음, 삼십구 번 뭐가 문제였다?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예. 음, 가시가 이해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네요. 음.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